제가 주식시장의 승부사들이라는 책을 읽고 그 배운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책은 한 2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마하세븐 한봉호님이나 보컬 김영중님의 5일선에 집중해라. 그걸 이제 알고부터는 5일선 종가 베팅이라는 매매를 제가 응용해서 만들게 됐고, 또 밀레의 강창권님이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 대해서 힌트를 주셨어요. 4시 50분부터 5시 10분까지는 시간의 종목들이 조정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공략을 잘 하면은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다. 그걸 이제 좀 알게 된 것이죠. 저도 저 나름대로 그 힌트로 인해 좀 응용을 해보기로 했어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굉장히 허수주문도 많고 이제 10분마다 체결이 돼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의 종가 베팅이라는 그 매매를 그건 제가 스스로 개발을 했죠. 그 개발한 매매법으로 1, 2년 동안 수익을 계속 꾸준하게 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선 시간의 단일가 그 흐름을 정말 정확하게 잘 판단을 합니다. 1월 21일부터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21일부터 거래를 했겠죠. 22일날 이제 AD칩스라는 종목을 시간외에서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습니다. 이 AD칩스는 이 21일 당시에 5일선 종가 베팅 종목으로도 해당됐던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그 종가 베팅을 했을 때 이 AD칩스는 다음날 엄청난 상승을 줘서 정말 성공적인 그런 종가 베팅 종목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아이즈비전, 석경AT, 알로이스를 잡을 수 있었는데도 실패한 거죠. 그리고 금호HT는 막판에 상한가가 올라오는 걸 못 잡았죠. 이건 합병 공시가 갑자기 떠버리는 바람에 9시 37분까지 거래가 정지됐다가 이제 40분부터 거래가 됐어요. 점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아이즈비전 있죠. 제가 매매일지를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것도 5일선 종가 베팅 해당 종목이어서 종가 베팅 계좌에 매수를 했는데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은 약간 시간에서 상승을 노리거나 이길 갭상승을 노리는 그런 부류가 있고, 또 다른 부류로는 이제 이길 슈팅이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 이제 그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집니다. 저는 이제 5일선 종가 베팅의 목적은 이길 갭상승이나 시간에서 상승했을 때 매도하는 목적이 크죠. 27일날 오후에 이제 시간외를 또 다시 했는데 금호석유라는 종목이 올라와서 같이 샀어요. 금호석유 우선주도 같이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상한가가 좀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불안하다 싶어서 매도를 했는데 당일 손실만 이제 70만원 확정 지은 거죠, 시간외에서. 그리고 그 다음날로 넘어갔더니 장 시작 후 급등 20%까지 나왔다, 이렇게 나오고 시황 뉴스를 잘 파악하자, 이렇게 체크를 해놨죠. 이쪽은 이제 매매일지를 따로 적어놓는 겁니다, 제 생각들을. 그렇게 해서 이제 손실 난 70만원 이렇게 적고, 이제 27일날은 매수한 게 없어서 28일날도 없습니다. 그 28일날 매수한 게 이제 YJM게임 두 번 무너졌는데 꾸준히 가지고 있어서 상한가를 마감했고 4% 수익으로 110만원 수익이 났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1월 29일날 시간에서는 산 게 없었기 때문에 2월 1일날 수익도 없죠. 그리고 2월 2일날은 2월 1일날 시간에 단일가 시간에 대주산업과 유라테크를 잡는데 성공을 했어요. 유라테크도 한 5% 이상 수익 날 거라 생각했는데 본전에서 그쳤고, 대주산업이 6% 수익 나면서 190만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지금 8거래일 만에 420만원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책 가격은 2만원 정도 하니까 지금 몇 배를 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책값이 2만원이니까 20만원을 벌었으면은 10배를 번 거고, 200만원을 벌었으면 100배를 번 거죠. 근데 420만원이니까 한 200배 정도를 수익을 낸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8거래일 만에. 그래서 그 2만원이란 가치는 충분히 다 뽑아낸 것 같고요. 앞으로 이 매매가 더 성공적으로 된다면은 뭐 지금은 200배지만 나중에는 이제 꾸준히 했을 때 뭐 2000배, 2만배, 뭐 20만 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그럴 자신도 있고요. 저는 이제 강창권님이 따로 하는 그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를 들은 적은 없어요. 저는 한번 들어도 도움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저는 약간 저만의 매매를 만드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초고수분들의 약간의 힌트를 받아서 저만의 매매로 창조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매매했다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주식시장 경험을 쌓으시고 지식을 넓히시다 보면은 충분히 이렇게 고수분들 매매 몇 번만 보시더라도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 힌트 하나 가지고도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아이디어와 그런 매매 방법이 나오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공부를 꾸준하게 하시고 수많은 지식들을 많이 쌓으셔야 됩니다. 주식투자 관련된 어떤 주식 도서를 읽었을 때 그 도서가 막힘없이 술술 읽혀져야 돼요. 그 정도 지식 수준이 되시면은 어떤 초고수분들의 멘트 하나하나가 아, 이런 걸 의미하는 거구나, 이런 상황이구나, 이런 게 바로바로 이제 뇌 속에 박히는 거죠. 결국 그렇게 되면은 투자 아이디어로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고 나만의 매매 방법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2만원짜리 도서로 정말 초고수분들의 매매를 많이 배우고 있다. 그걸 응용해서 또 저만의 매매를 만들고 있다. 이런 걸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매매가 이렇게 끝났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대주산업 이거 전부 다 아까 적혀있던 그 매매일지죠. 그리고 뭐 NX나 롯데관광이나 SK이노베이션은 시간에 종가 베팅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솔루엠 같은 경우는 따상 종목을 잡아서 3% 이득을 본 거고, 여기 급등종배라고 있죠. 그 검색식에 뜨는 여기 급등종배라는 관심 종목은 종가 베팅 종목입니다. 어제 좀 마음에 든다 싶은 것들을 이렇게 따로 4개 정도를 모아놓은 건데, 시가를 보시면은 수익을 충분히 줬어요. 하나는 3%, 6%, 1.6%, 하나는 마이너스죠. 그래서 시가에 전부 팔았다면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었다. 이런 결과가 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매 검증과 공부하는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머리가 아플 정도로 많아서 아침마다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이걸 하나하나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너무 급하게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게 모든 사람들의 성향도 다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투자 원금도 다르고 그리고 습득하는 그런 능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빨리빨리 다 알려드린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를 습득할 때까지 좀 시간을 드리고, 만약 그게 본인과 안 맞는다 싶으면은 그냥 쓰레기통 같은 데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더 배우실 거 없이. 나하고 안 맞는 거는 굳이 내가 가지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바로 그냥 깔끔하게 버리는 게 내 이제 뇌 속도 정리할 수 있고 복잡하지 않게 매매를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안 맞는 거는 과감하게 버리시고 나에게 맞는 그런 매매만 이렇게 하나씩 검증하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